경기도민들이 참여해 직접 정책을 제안하고 결정하는 정책 축제가 펼쳐집니다. 숙의민주주의 실현을 위한 도민들의 활발한 소통의 장이 될 전망입니다. 김대영 기자입니다.
경기도민 정책축제가 오는 16일과 17일 이틀 동안 경기도 수원에 있는 경기 상상 캠퍼스에서 펼쳐집니다. 올해로 2회째인 정책축제는 경기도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직접 듣고 정책으로 결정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코로나19로 지난해와 같은 대규모 토론회는 열리지 않지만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동시에 진행돼 참여 기회는 늘었습니다. 사전 공모와 심사로 선정된 토론 주제는 모두 15가지. 여성 청소년 월경용품 보편 지급 방안, 생활 쓰레기 감축과 재활용 등 일상적 주제와 더불어 코로나 시대 가정양육과 문화예술 정책, 경기도형 그린 뉴딜 등을 놓고 저마다의 생각을 가감없이 쏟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소셜 라이브 방송을 통한 이재명 도지사와의 토크 콘서트도 눈길을 끕니다. 경기도의 다양한 정책과 평소 궁금증 등을 격의 없는 대화로 해소하는 소통의 시간이 될 예정입니다.
도민들께서 제안해 주신 의견들에 대해서는 실무부서에서 검토를 하고 순차적으로 그리고 수기적인 방법으로 정책에 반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정책축제에서는 2년 만에 개최되는 경기도민의 날 기념식도 함께 열려 8개 분야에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8명에게 경기도민상이 수여됩니다. OBS 뉴스 김대영입니다.